뭐야.
뭐야,
이거야.
<laughs>
혼자가 왜?
저 진지빡김 하고 올게요. 그거 가세요.
와.
왜 아까부터 내가 보는 방향으로 보급이 떨어지지?
운명.
뭐지?
데스티니?
여기 또 떨어져.
저기 차 있다. 오빠 가고 있으면 차 사갖고 올게.
좌우하우, 좌우하우, 좌우하우하우, 좌우하우. 오토빵구,
죽지 말라.
죽지 말라.
오토빵구 주세요.
야, 차 개멀리 있었네. 뭐야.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한 명, 내 쪽에 한 명.
돌리형?
잡았어.
제 차 가지러 오나 보다. 누가, 또, 또, 또.
어, 카고팔 있네.
돌리형 살아있네? 안 죽었잖아. 해랑아, 튈 수 있냐?
야, 야, 백업, 백업, 백업!
백업 못 가, 백업 못 가.
백업을 말하기엔 너무 멀리 있는 그대여.
쉐끼, 나 치러 온다, 나 치러 온다. 노노노노노노. 아, 살았다.
CCTV, CCTV, VR. 뭐지?
쉬.
중국인가?
깐나, 쉐끼. 혹시 이거 오빠예요?
응, 나야. 쟤 내렸거든? 일단 내가 총알이 없다는 거에 엄청난 손해를 봤어. 그냥 가야겠다.
다 썼네, 쟤 때문에.
아, 난 AK 못 쓰겠어. 아,
이렇게 개종은
AK 못 쓰겠어. 너무 둔탁해.
여기 친구들 왔어. 존나 무서워, 나 지금.
왜, 저 형 아직도 살아있니?
존버 중임?
아니, 존나 튀는 중임.
데리러 가자.
야, 거기 차 있니?
아.
우리가 가자. 기분은 왜 저기 있어?
나 파밍 중.
발견했다.
뭐지?
한 대 맞췄다.
빨리 가야 될 것 같다, 에랑아.
아니야, 쟤네 나 몰라, 위치.
형, 그러면 우리 좀 뒤에서 내릴게요.
어.
형아, 여기 있지. 노란 핑.
응, 응.
노란 핑으로 가자.
나 총 없어요.
아, 괜찮아. 나도 AK 6발 있어. 90발 있었는데.
<laughs>
노란 핑에서 딱 내리고.
응.
아니다, 잠깐만. 이 형 어디 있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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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예 그냥 돌리 형한테 가.
어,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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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아예 가, 아예 가. 그냥 돌리 형한테 가.
한 대.
오케이, 내려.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려. 여기서 내리고. 잠깐만, 안 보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나무 뒤에서 쏜다, 나무 뒤.
방향 좀 안 보여, 나.
여기, 여기. SE, SE. 내 방향에서 SE. 한 대. 개피야, 개피야.
오케이.
컷. 기절. 가서 마무리해.
한 명 더 있다는 거 아니야.
어, 한 마리, 한 마리 더 있다, 야, 근처에. 아, 근데 버기 타고 왔거든, 아까 쟤네.
그러면 나 그냥 들어간다, 얘한테. 다 받고.
나이스. 얘 뭐 있냐? 4배율 하나만 줄래?
4배율이요? 그런 거 없는데요?
어, 내가 먹었어, 방금. 소음기 SMG. 헬멧 2레벨 나 먹을게.
나 소음기 SG 좀.
예.
보정기 먹을래? 어?
뭐야.
보자. 아, 아.
뒤에, 뒤 같은데?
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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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다.
여여여여여여여. 여여여여여여. 나. 여기, 여기, 저기 내 앞에 NW, NW. 300, 300. 나 살려줄 수 있음, 코? 나한테 오면 되는데, 이거.
아, 형, 숨어있어, 숨어있어. 나 피 빨고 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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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숨어있고.
해랑아, 해랑아, 숨어, 숨어, 숨어. 나무 뒤에 숨어 있어.
최대한 숨어있어, 해랑아.
저기 다 보인다, 보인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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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 살리면 돼, 나 살리면 돼. 그래서. 쟤 뭐나, 쟤 뭐나.
우리 쪼고 있어, 형.
오케이. 저 바로 머리 딸게, 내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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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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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한 대. 아!
아니!
아이씨.
<laughs> 내 앞에 오지 마!
야, 우리, 야, 거기 바로 앞에 있다. 300. 300의 나무.
형이랑 떨어져 있어야 되겠어.
한 대.
안전지대 밖이라 들어올 것 같은데, 그쪽은?
오케이, 컷, 컷. 마무리, 마무리했어. 야, 저거 헬멧 놔줘, 헬멧 놔줘.
아, 내가 필 만들어.
야, 헬멧 다 깎였어, 너 때문에. <laughs>
아니야, 나 팔 때렸거든요, 님.
아니, 헬멧 없어. 지금 빨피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마 헤드샷이었어, 방금, 오빠.
어디?
와, 뭔데, 얘네.
어, 오빠 머리 쏠 뻔했어.
끝났다, 끝났다.
오빠. <laughs> 아, 돌리 오빠 머리.
뭐야, 차 두 개 지나가는데?
오케이, 하자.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들어가자, 들어가자.
돌리 오빠 머리 쏠 뻔했어. 갑자기 앞으로 와가지고.
아니, 얘네들 내 머리를 왜 이렇게 좋아해, 오늘따라.
그러니까, 돌령 진짜 막 건넌다니까, 나한테.
<laughs>
쏘고 있는데.
차 되돌아온다, 차 되돌아온다.
아, 비켜, 비켜.
아이!
안 털었다.
파밍해.
뭐야.
아니, 내 집이야.
아, 네, 근데 나 왜 AK 왜 들고 있지? 문 닫아야지.
안 털렸는데?
그래서,
안 털렸어. 차 소리.
차 와요.
어디?
60방향.
쏴.
온다.
까비. 어, 멈췄는데?
얘 내렸어.
멈췄다, 멈췄다.
멈췄어.
앞에 보급. 각하의 보급.
아니야, 아니야, 에바야, 에바야. 얘들아, 좀 타줄래?
앞에 사람들.
뭐 날라오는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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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나이스.
일로와, 일로와, 기부야. 어.
우리가 엄호할게.
괜찮아?
살려.
아, 위치 좀. 어, 뭐야, 사망.
한 명 킬. 형, 차 터져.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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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기부야, 차 터져. 해랑아, 빠지자, 그냥. 빠지자. 쟤네 지금 배율 좋거든?
이거 내가 버기 타고 한번 갔다 올게. 10초만 기다려봐.
어딜 갔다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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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차 있나 없나? 아, 한 명 타봐, 한 명 타봐.
가자, 가자.
대기하고 있어. 버기 하나 더 있으면 되거든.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사람 확인 165.
뭐야, 뭐야, 너무 일찍 내렸어. 호야, 타.
한 팀 있거든요. 예.
해랑이 태우고 와.
하나 타.
일단 각하로 빠지면 안 돼, 형.
우리 이쪽으로 가야겠다.
돌아가야 돼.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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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한번 싹 돌자, 이렇게.
각하로 빠지면 안 되고.
해가지고 빨간색에서 만나자, 빨간색. 아니다, 기부야, 여기로 갈래?
여기 앞에?
어디야?
형, 나 맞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형, 나 맞아!
드리프트를 믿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들어갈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빨간색 들어가자. 어때?
빨간색?
어, 아, 아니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까 내가 처음에 찍었던 빨간색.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간다고, 기부야? 아, 거기 들어가자, 그러면.
오케이.
이거 왜 또 차 소리가 안 들려?
기부, 야, 코야, 드리프트 어땠냐?
큰 집 들어간다.
아, 쩔었어, 쩔었어.
큰 집 들어가. 여기 들어가.
어, 들어가, 들어가, 진입해, 진입해. 진입해야 돼, 거기.
클리어!
오케이.
클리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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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문 닫고 올라. 문 닫고 올라와.
전방. N60. 이쪽으로 내려올 것 같은데? 자기장 때문에.
밖에 터트려. 나 밖에 터트릴게.
아, 맞죠?
저 언덕에 서 있다.
뚝배기 날라갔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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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저 뚝배기 날라갔어요? 아,
한 대.
그대 맞췄는데, 씨.
제 뚝배기 있나?
와, 세대 맞췄는데 안 죽어.
앞에, 버기.
와.
야, 긴장해 긴장해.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우리 소리 너무 많이 내, 지금. 그냥 보이면 쏴.
아니 어쩔 수 없어.
기절.
한 대.
한 대. 기절.
한 대 더. <clears throat> 또 안전지대거든. 온다 여기.
하나 또 온다, 하나 또 온다.
기절.
기절. 한 대. 나이스 컷.
앞에 다운.
또 오토바이 지나갔어요.
오토바이 지나가고. 형, 저 자기장 맞으면서 쏘는 애 있거든요?
어디? 뒤에?
아니, 저기 75방향에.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지금. 저기 자기장 맞으면서 쏘는 애가 있어.
저 있다, 보인다.
멍청하긴 한데.
어디 있는 거지?
두 대 맞춰.
아, 막 탔지.
우리 다음 옮겨야 되거든요.
이동할 준비하자.
오토바이, 킬.
오케이.
형, 그거 5탄 있음?
자동차 타야 되지 않냐?
차가 있나, 우리?
예, 버기 타야지. 여기 뒤에 있는 거. 자, 한 대 꺼내올게.
네. 한 명만 맞아, 한 명만 맞아, 한 명만 맞아.
한 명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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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기 어딨어?
내가 맞을 거지, 내가.
드링크 먹어 드링크 먹어.
그 다음에, 우리 드링크 좀 먹고.
타 타 타 타.
내가 해랑이 태워서 갈게.
야, 빨간색에서 만나자. 아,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오케이.
아까처럼 아까 꼴란다 이거.
형, 나 위험해, 형. 형, 나 위험해.
아, 왜?
안쪽으로 들어가자.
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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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아,
아! 힘 안 좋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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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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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왼쪽 오른쪽 다 있어 그냥.
저 있다, 오른쪽 밭에.
앞에 형 살아. 있을 것 같은데? 안 해?
잡았어. 바로 킬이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없어 없어 없어. 들어와. 오케이.
문.
문 닫아! 개 좁아. 땀 냄새 오지고. 5탄 남는 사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오케이. 아, 그 다음 지역도 에반데 이거.
30발.
이거 준다고? 38?
어.
오케이.
해랑아, 너도 줄게, 너도.
저 있다, 저 있다.
고마워, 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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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방향 말해.
330에 밭 기어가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 일단 30발이라도 받아야 돼. 나도 탄이 없어.
오케이.
330이 어딨지?
아, 여기 긴다.
NW랑 N 사이.
여기 앞에 75.
어디 어디.
앞에 이 방향, 이 방향. 한 명 기었어, 앞에.
오케이 오케이. 야, 보이면 확실히 보이면은 그냥 나와서 쏜다.
연막 뒤에 있었어.
쏘는데 쟤?
345.
NE 방향에서 형 총 불빛 났는데? 저 연막 바로 옆에서.
345, 345, 345.
아, 확실하지 않으면 쏘면 안 돼. 어차피 지금 40초야. 아직 넉넉해. 그리고 바로 앞이야. 그리고 우리 여기 좀 언덕이거든?
이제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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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문 연다?
어디 어디 어디.
60, 60, 60.
보이면 쏴! 쏴 쏴 쏴 쏴!
한 명 기절.
야, 바로 뒤에 한 명 있었네. 오케이
바로 킬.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자, 9초. 아직 널널해 널널해. 연막탄 4개 있어.
차 타고 담벼락에 붙고 싶다.
아, 후라이팬으로 치려고 모아놓은 건데 써야 되나?
저 어디냐?
지금 해볼까? 형 나한테 던질래?
120에 또 뛴다, 120. SE 방향.
좁혀온다.
오케이, 발견.
뛴다, 저쪽.
쏴! 맞췄어.
킬.
날라오네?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밑에 붙어. 여기 밑에 붙어. 여기 밑에 엎드려. 여기 엎드려. 여기 있다. 잡았다. 한 명 컷. 야, 언덕 밑이니까 위에 어차피 안 보여.
멋지고.
걱정하지 마.
아, 위에서 안 보이니까 천천히 하고.
수류탄 있어, 수류탄?
몇 개? 나 연막탄 2개.
나 연막탄 5개.
연막탄 한 개. 예, 모아놓은 거야.
자, 우리 4명이니까 상대방 4명 남았어. 천천히 가면 돼 이거. 이거 그냥 우리 정면으로
이거 한 곳으로 다 같이 끼면 안 되는 거 알지?
우리 가도 일로 갈 거다. 빨간색 쪽으로. 알았지? 좀 흩어지던가 여기서.
아, 이건 좀 흩어져야 돼.
응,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한 곳으로 뭉치면은 그냥 바로 끝나는 거니까.
아무리 급해도 앉지 마. 바로 맞는다, 총알. 아니면 한 명이 앉고 연막탄 좀 던져봐.
아, 누워서도 연막탄을 쏠 수 있어.
이거 분명히 다 풀숲이거든요. 눈 똑띠 뜨세요.
100%야, 100%야.
네, 눈 똑띠 뜨시고.
야, 드링크 한 잔씩 해.
네, 나 이미 풀 도핑이라서
아, 드링크 없어.
눈 똑띠 뜨세요.
나 음료가 없다, 이제. 큰일 났다.
보이면 그냥 글로 그냥 줌 땡기고선 바로 쏘면 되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포기부 저기까지 갔어. 걔 변태 아니냐, 저거? 언제 저기까지 갔냐, 근데 진짜. 야, 슬슬 가야 돼, 우리. 야, 해랑아, 너 뭐하냐?
그 뭐야, 니 앞에.
어디?
니 앞에 총구 보였다. 어, 사라졌는데? 뭐지? 어디 갔지?
우리 쪽이다.
저기 있다. 기절.
나이스, 기절.
나이스. 하나 어딨어? 어딨어?
하나 잡았어. 내가 그거 봐볼게. 나 이거 깊숙이 박아서 와드 할게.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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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기 뒤에 있다, 뒤에. 저기, 그쪽에 있어, 그쪽에.
여기, 야, 불도저 근처에 있어, 불도저.
트랙터.
됐다, 됐다, 봤다, 봤다. 코는?
오케이.
수류탄 있으면 던져봐. 저기 다 할 것 같은데?
아, 소음기네. 총구 안 보인다.
코야, 좀 더 위로 해서 쏴야 돼.
아, 총알 없어. 나 총알 없어.
됐다, 됐다.
연막탄이야, 형, 그거?
어.
한 명 남았다!
아, 저기 뒤에 있네.
한 명 남았다!
아니야, 두 명, 두 명, 두 명. 기부 죽었잖아.
아, 오케이.
저기 있다, 코형 봤어? 코형 장전.
나 왜 안 보여?
나이스. 한 명 밖에 사망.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엥, 4킬띠.
아, 8kill.
킬티
아, 8kill 우승. 아.
4kill, 4kill. 우리 킬수 다 합쳐봐. 몇 킬이야? 8kill, 그리고 나 4kill.
6kill, 18kill.
그리고 해랑이
해랑이
빵kill인가요?
네, 말이 없죠?
1kill입니까?
네.